자, 여기에서는 요게 if가 아니라 that으로 들어가야 되고 요거는 또 what으로 바꿔주고요. 자, for which에서 for 빼고 음. 그 다음에 figured가 아니라 figuring, what이 아니라 that, were가 아니라 was, 여기는 which. 자, 문장 구조를 본다라고 하면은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예요. 그다음에 that절이 목적어야. 자, 일 번이라고 할게. 자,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또 주어, 어, 동사 사형식으로 사용됐다. 그 다음에 얘가 간목, 얘가 직목이 되겠지. 근데 and가 나오면서 한 번 더 나오는 거야. 그러면서 다시 주어, 동사, 주격보어. 비동사는 주격보어니까. 자, 그러면 앞쪽에서 앞쪽에서 주어 동사가 먼저 있어요. 근데 여기에 접속사 없이 it이 나올 수는 없다는 거야. 다시 또 주어 동사의 구조가 되는 거니까. 어, 이 번이라고 하자. 접속사가 없어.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접속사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and it이 들어가 있으면, 그러니까 여기 and, 그러면은 it을 쓸 수 있어. 그런데 없거든? 그러면 and it의 역할을 동시에 하는 게 관계대명사야. 접속사와 대명사의 역할을 동시에 하는 거. 물론 계속적 관계사니까 해석은 어떻게 했어? 그리고 그것은. 그러니까 and it이야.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야, 여기가 주어고, 자, 여기가 flip through, 몸을 휙 넘기다. 자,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있죠? 그러면서 여기서는 분사 구문이 되는 거야. 근데 뒤쪽에 목적어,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능동 분사 구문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명사절, 명사절 that. 자, 이거는 지금 figure, figuring, figure, 생각하다, thinking하고 똑같은 거야. 어, 자, 명사절 that은 완전해야 돼요. 완전. 자, 그러면 she had hidden my new phone inside. 안쪽에다가 엄마가 숨겼다. 자, 그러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 완전이야. 그러니까 that절이 들어가. 명사절, that절. what절은 불완전해야 돼. 자, 그 다음 여기는 여기는 얘가 주어, 다운로드, 다운로드 할 것이다. 그런데 목적어가 없어. 그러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필요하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에가 완전하지? 자, 그 다음에 요 부분은 요런 건 좀 암기해야 돼. if하고 that을 골라내는 문제는 굉장히 그 찾기가 힘들어요. 생각을 못 하거든. 어, if 들어가 있으면 whether로 바꾸나? 뭐 이 정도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여기는 if가 아니라 that. 그래서 나는 that절을 확신했다. 어. 그 다음에 여기는 보어가 없지?
그러니까 불완전하니까 what이 돼야지. 아까 명사절 that은 완전하다 그랬어? 여기까지.